찬성합니다.
네. 요즘은 말, 말 잘하는 게 능력입니다.
맞습니다.
네, 직장에서도 말 잘하는 사람 인정하고, 어? <laughs> 말이, 네, 말, 말 잘하는 사람은 돈도 잘 벌립니다.
맞습니다.
제가 말 스피치 시작하고 나서부터 일이 잘 풀립니다.
맞습니다.
네, 무조건 스피치 해야 됩니다. 다음 주 나오실 겁니까?
맞습니다.
나옵니다.
강좌 들으실 겁니까?
네.
유튜브 강의 오늘 보실 겁니까?
예, 봅니다.
무조건 봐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스피치 무조건 해야 되고 우리 늦은 나이 없습니다. 무조건 우리 친구들도 오라 하고 가족들 데리고 나오십시오.
음.
맞습니다.
네, 애기들 데리고 나오십시오.
맞습니다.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 스피치 교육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간 안 됐습니까?
시간을
아, 됐습니다.
네.
반대.
스피치 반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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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치 말고도 재밌는 거 너무 많습니다.
맞습니다.
네, 유튜브, 네, 먹방 이런 거 너무 재밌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스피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사실 기회, 말할 기회 내가 안 만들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남들이 뭐 발표해라면 그냥 자유도사만 하면 됩니다. 굳이 내가 앞에 나가서 말할, 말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하겠다는 사람 많은데 내가 왜 굳이 말을 합니까?
맞습니다. 굳이 맞습니다.
굳이. 네.
맞습니다.
네, 시간 됐습니다.